전섬나로 최초 만렙 크로아 서버 쫄병누나, 당신이 몰랐던 5가지 사실들. 빅뱅 전 메이플 스토리를 플레이해봤다면 거의 모두가 아는 유저이다. 게임 서비스 개시 이래 최초의 나로 만렙이라는 점에서 상징성을 가진다. 당시 만렙은 200이었다. 현재는 하루 만에 달성이 가능한 레벨이지만 빅뱅 패치로 경험치 요구량이 급락한 데다 사냥 환경도 크게 개선된 지금과는 비교가 불가능하며 이후 확장된 만렙보다 당시 200레벨이 달성하기 더 어렵다고 여겨질 정도. 쫄병 누나는 당시 누나라는 닉네임 때문에 여성 유저다 혹은 남성 유저다 등등 논란이 있었다. 현재 알려진 내용으로는 40대 주부의 여성, 중학생 아들과 같이 레벨을 올린 걸로 알려져 있다. 당시 피아노스 통칭 붕어라는 보스 몬스터가 있었는데 젠 시간이 길어 유저들끼리의 자리 경쟁이 심했다. 당시 피아노스를 잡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사람들 기다리지 말고 자신이 잡아주겠다며 답답해 보이는 모습을 보였다. 당시 쫄병누나 팬분들이 온라인상으로 말을 걸어오면 항상 친절하게 답해주었기 때문에 매너 좋은 유저로 소문이 자자했지만 의외의 모습이 포착되면서 논란이 되었다. 2012년 한때 쫄병 누나는 코디 도용 사건에 논란이 되었던 적이 있다. 쫄병 누나는 다른 블로그에서 만든 코디를 자신의 블로그에 게시했다. 원작자는 이를 발견하고 블로그에 디스글을 작성했다. 추후에 원작자는 다시 쫄병 누나의 블로그에 들어가 봤더니 자신의 작품에 남긴 출처는 지우고 쫄병 누나의 블로그로 문자를 수정했다. 이에 원작자는 쫄병 누나가 저작권을 무시하고 도용했다며 비난했다. 쫄병 누나님은 40대 주부이며 중학생 아들을 키우고 있는 것으로 근황이 알려졌다. 전 랭킹 7위 쫄병 누나의 길드마스터가 메이플스토리 인벤에 글을 작성하여 쫄병 누나의 복귀 상황에 대해서 알 수 있었다. 쫄병 누나는 2007년 7월 12일에 200만렙 달성 후 2009년 초에 활동 중단했다. 그로부터 13년 후 2022년 3월 복귀했고 다시 바빠진 상황 때문에 접은 상태라고 한다.